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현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복지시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 첫 번째로 어, 노인복지관을 중심으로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어, 네. 우선은 검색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그냥 노인복지관, 네, 노인복지관 치니까 뭐 강사 모집 뭐 프로그램 많이 있네요. 자, 노인복지관 어디를 오늘은 좀 볼까요? 어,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이 있고, 우선 서대문 노인종합사회복지관 한번 볼까요? 네, 서울특별시립이네요. 예, 서울특별시립. 어, 네, 한번 사업 안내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게 되면, 네, 상담이 있고요. 예, 상담. 말 그대로 상담해 주는 거겠죠. 그래서 뭐 이용에 대한 상담일 수도 있고, 보니까 어, 전문 상담일 수도 있고요. 대부분 한 이런 거 하는구나 이렇게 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지역복지 활성화, 이건 뭘까요? 예, 경로당에 대한 프로그램 지원이네요. 그래서 어, 경로당 활성화 사업 뭐 어, 이렇게 아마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로당 사업을 하고 있구나. 사례관리 왠지 익숙하죠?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이거는 뭐, 뭐 꼭 노인뿐만이 아니고, 예, 뭐 장애인 복지관이라든지 종합사회복지관에서도, 예, 사례관리는 어쨌든 뭐 사회복지사의 기본, 어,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사례관리를 할 수 있죠. 기능회복, 이건 뭘까요? 네, 건강상담실, 물리치료. 이게 핵심은 거의 아마 물리치료라고 아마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복리후생도 있네요. 복리후생은, 어, 이거는 셔틀버스네요. 식사랑 셔틀버스가 복리후생 사업이네. 여기서는요. 예, 여기 보면 다 나와 있네. 경로식당, 그 다음에 세탁, 셔틀버스, 예, 요렇게 되어 있고, 자, 뭐 이렇게 내용 봤는데, 뭐 노인 자원봉사, 뭐 자원봉사 하는 거고, 뭐 일자리가 있고, 예, 뭐 노인 돌봄, 기본, 뭐 특화 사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렇게, 아, 요 정도로 노인복지관이, 어, 서비스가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알면 보면 될 것 같고요. 왜 뒤로 안 가지?
아, 다시 또 검색해 봐야 되겠네요. 혹시 그냥 뭐 다른 데는 혹시 뭐 또 이렇게 안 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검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디 봤죠? 서대문. 그럼 구로노인복지관 한번 들어가 보죠. 네, 구로노인복지관 한번 들어가 보면요. 아, 여기 좀 약간 여기도 좀 느낌이 틀리네요. 어쨌든 사업 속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간단하게 보면 어, 아이고 이게 힘드냐. 그냥 볼게요. 종합상담. 아까 보면 상담 있었죠. 예. 그러니까는 상담은 다 하는 것 같아요. 뭐 이용 상담을 하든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뭐, 뭐 법률이나 이런 어떤 그런 상담을 하든 상담이 있는 것 같고, 사회교육. 여기 어떻게 보면 노인복지관의 꽃이라고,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평생교육이죠. 그래서 노인복지관에 보면 한 뭐 어떤 데는 뭐 백여 가지의 뭐 프로그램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사회교육이 뭐냐? 그럼 뭐 뭐라 그럴까요? 뭐 어학, 뭐, 뭐 한글부터 뭐 컴퓨터, 뭐 이런 것들이 다 사회교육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기능회복, 아까 봤죠? 기본적인 게 물리치료, 이제 이런 걸 보면 되고, 재가복지, 예, 재가 서비스라고 하지만 어, 사례관리도 아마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 지역복지 활성화 사업 똑같네요. 경로당이요. 그쵸? 복리후생, 뭐 취업 관련된 거, 복리후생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복리후생 사업. 네, 맞네요. 경로식당, 이미용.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는 복리후생 사업이라고 이제 지칭, 지칭하는 거예요. 두 가지 이제 그것을 봤는데요. 어, 또 혹시 모르니까 서울이랑 그 다음에 노인복지관, 아이고, 네, 노인복지관, 노인복지관 시설, 이제 서울에 있는 복지시설 두 군데를 봤고요. 어, 일산, 여긴 또 경기도니까 여기도 한번 그냥 간략하게 볼게요. 예. 복지관속의 이용 안내, 사업 안내 한번 볼까요? 사업 안내, 교육 여가 취미, 그러니까 교육 사업이죠 아까. 예, 평생교육, 뭐 사회교육, 뭐 이런 것들이 다 요거라고 보면 되고요. 사회참여, 사회참여는 뭘까요? 아, 노인 일자리, 그러니까 일자리 관련된 것들 여기 다 사회참여라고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일자리 사업들을, 취약계층 형태는 좀 틀리긴 한데 재가복지, 사례관리 그렇네요. 어려운 분들에 대한 이제 그것을 이제 지원하는 사업들, 요거 이제 취약계층이라고 하고, 이제 보기 상담 사업은 아까도 있었죠 보니까. 예, 비슷한 것 같아요 다 사업이. 예, 노인 상담, 그쵸? 예, 어떤 상담하는 거, 예, 전문 상담, 집단 상담, 예, 이렇게 뭐 하는 것 같아요, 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사업을 어떤 형태로 진행되는지는 잠깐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어, 저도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복지관 프로그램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게 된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본 서비스가 있는 것 같아요. 기본 서비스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건 제가 나눈 건데 아까 뭐 밥 먹는 거 있었죠. 경로식당. 그 다음에 이게 이거는 이용하는 사람들이 먹는 거고, 요거는 이거 없애야 되겠네. 예. 요거는 이용하는 사람들이 먹는 거고, 요거는 이제 외부에서 이제 아무래도 좀 가정 형편이 좀 아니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한테 드리는 거고, 그 다음 아까 상담, 그 다음에 평생교육 똑같죠? 물리치료, 그 다음에 뭐 헬스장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이미용 또 똑같죠? 경로당, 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건 기본 이제 인프라 사업인 것 같아요. 인프라, 일자리 사업. 그러니까는 이제 노인복지관은 이제 노인 여가 시설이기 때문에 여가 관련된 것들이 가장 주요 핵심 사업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업 말고도 이제 일자리 사업들도 있죠. 예, 그래서 일자리 사업 안에서도 보면 말 그대로 어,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이 있고, 요즘에 보면 뭐 재능 나눔 사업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점점 가면 갈수록 자조화되고 봉사활동화되는 것을 저는 이제 더 이제 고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사회복지 영역으로 점점 가는 프로그램들, 이제 나눔을 하고 나눔에 대한 활동을 하고 아니면 뭐 일, 삼 세대 간의 어떤 소통을 하고, 이게 이제 사회복지가 추구하는 프로그램들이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런 것들이 어, 잘 형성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후원을 하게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것 같아요. 기본 인프라 사업들이 잘 형성이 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자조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아리가 되고, 그리고 그건, 그런 동아리 활동들이 더 잘 되게 되면 자원봉사 활동을 하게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떤 자기 이제 만족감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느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더욱더 심화되게 되면 이제 감동까지 주게 되는 거죠, 어르신들이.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후원까지 그렇게 하는 이제 구조라 이제 좀 볼 수 있는데, 이제 그거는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간혹 이제 복지관에서 이제 이쪽 계열에 있는 것들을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죠. 이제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가 받쳐주지 않으면 여기 이상 갈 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식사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원봉사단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죠. 인간 이런 서비스가 없는데 이 자원봉사단이나 후원 서비스 가기까지는 굉장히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이제 그 노인복지 시설에서 이제 근무하는 다 종사자분들이 계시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다 각 영역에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이 노인복지관이 가고자 하는 그 방향을 어 같이 잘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당연히 뭐 이 사람들도 이거들은 나름대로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있고요. 그리고 각 영역에서 하시는 모든 선생님들도 그 안에서 충분히 열심히 잘할 때 어, 이런 복지시설들이 잘 돌아간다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선은 노인복지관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정리한 이제 구조를 통해서 좀 더 좀 이해하기 편하게 좀 설명을 좀 한 것 같고요. 다음에는 또 이러한 것들이 또 종합사회복지관과 노인복지관에 어떤 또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또 제가 또 정리하는 그런 시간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예, 노인복지관에 대한 시설에 대한 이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